이처럼 자랑스러운 역사와 문화의 고장인 경남에는 가야금이 2000년 동안 그 선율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
이 시각 가야금 선율이 흐르는 현장을 연결합니다. 이윤선 아나운서 전해주시죠.
네, 저는 지금 가야금 연주가 한창인 김해 문화의 전당에 나와 있습니다. 가야금을 가장 아름답게 즐길 수 있는 계절 하면은 바로 이 가을을 꼽을 수 있는데요. 이렇게 금관가야의 땅 김해에서 가을밤에 듣는 가야금 연주. 운치도 있고요. 정말 흠뻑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곳 김해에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시립 가야금 연주단이 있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시민들에게 가야금 공연을 선보이기도 합니다. 자, 지금 제 옆에 가야금 공연에 흠뻑 빠져 계신 시민 한 분 계신데 만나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곳에 가야금 연주 들으러 자주 오시나요?
네, 가야금 소리 들리면 가족들하고 달려나와 관람을 하는데요. 김해가 또 가야금의 고향 아니겠습니까? 김해 사람뿐만 아니라 김해 오셔서 가야금 연주 한번 들을만 합니다.
네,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 계속해서 좋은 시간 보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현재까지 연주는 한 30분 정도 진행이 됐고요. 앞으로도 30분 정도 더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 자, 김해에서 듣고 보는 가야금 연주는 다음 달 22일부터 다시 시작이 됩니다. 지금까지 김해 문화의 전당에서 이윤선이었습니다.